선생님께서 군대 제대 후 그 해에 있었던 일입니다. 인삼 농사를 지을 때인데 그날은 인삼 검사 신청을 꼭 해야 되기에 금산 인삼조합에 급히 가게 되어 진산에서 금산으로 가는 이 버스표를 사놓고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아, 조금만 있으면 버스가 오겠네. 그렇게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때 문득 생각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고향 교회에서 주일학교 교사를 하다가 진산에 의상실을 차린 사람인데 갑자기 그 가게에 너무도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어서 잠깐만 갔다 와야겠다. 결국 선생님은 그곳으로 가셨죠. 그는 오랜만이라고 반겨주며 커피 한 잔을 시켜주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근데 여기는 왜 왔어요?
아, 금산에 가는 길인데 이 버스표를 끊어놓고 기다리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laughs> 들렀어요. 그리고 내 정신 좀 봐. 시간이 다 되는 줄도 몰랐네. 라고 혼잣말로 중얼거리며 이 가게에서 급히 뛰어 나왔습니다. 버스 정류장에 도착해서 보니 버스는 이미 출발해서 멀리 뒷모습만 보였습니다. 어휴, 내가 그 집에 왜 갔는지 모르겠네. 아, 3분만 더 빨리 왔어도 탈 수 있었는데. 하며 급히 쫓아가서 타려 했지만 너무나도 먼 거리였습니다. 그 버스를 꼭 타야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었기 때문에 선생님은 하는 수 없이 가진 돈이 없어도 울며 겨자 먹기로 택시를 타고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사님, 좀 급한데요. 인삼조합까지 좀 빨리 가주세요. 그랬더니 기사님은 아니, 조금 전에 그 버스가 텅텅 비어서 출발했는데 그 버스는 왜 안 타시오? 아, 제가 그 버스를 그만 놓쳤어요. 아, 그러면은 아까 떠난 그 버스까지만 달려가 세워주면 되겠네. 하며 마음 편하게 호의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택시를 타고 한참 달리던 중 도로 한복판에 사람들이 아우성을 치며 선생님이 탄 택시를 보고 멈춰요, 멈춰! 하며 고함을 지르면서 서라고 했습니다. 선생님은 당황하였고 택시기사님도 당황하여 무슨 일인가 하고 급히 차를 멈추고 봤더니 어? 아까 내가 놓친 버스잖아. 버스가 달리다가 앞바퀴가 빠져 그만이야 논의 개울로 굴러버린 것이었습니다. 다친 사람들을 메고 나오며 지나가는 차마다 급정거를 시키고 병원으로 실어 보내고 있었어요. 선생님이 타고 가던 택시도 빵빵거리며 달리는 응급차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때 차 안에서 들었던 그 비명 소리와 고함 소리가 수십 년이 지난 오늘에도 그 이야기를 할 때 이 고막에 쟁쟁하게 울렸습니다. 선생님은 내가 왜 버스표를 끊어놓고 갑자기 그 여자의 가게에 가게 된 건지 알겠어. 하나님, 사고를 피하게 해주시고 저를 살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큰 사람을 믿고 의지하면 크게 되듯이 그 크신 하나님을 믿으면 더 큰 도움을 받게 된다는 것을 절실히 깨달은 날이었습니다. 선생님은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돕지 않으셨다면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죽은 몸이 되었든지 적어도 불구의 몸이 되었을 거야. 그러니 맞아. 이 몸은 오직 하늘을 위해 쓰임이 마땅한 거야. 라고 하나님께 고백하며 청춘도 젊음도 아깝지 않다 하며 오직 그분을 위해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간다 하셨습니다.